해피 와. 해피 와. 산불차 때문에 그러나. 담비야! 담비야! 담비야 왔나? 온다고 정신이 없다. 빨리 온나 담비야! 오는 기가 마는 기가. 아이고, 다리야. 언제 왔노? 아, 또 그새 또 뛰. 빨리 오네. 집에 들어가라. 산에 갔다 와서 힘들지 않냐? 낮잠 자야지. 집에 들어가자. 그래. 가. 집에 폴짝 뛰 들어가라. 폴짝 들어가기 싫나? 응? 그래? 오늘 다 청소해놔서 올라왔나 봐가지고. 그래, 올라가. 그래. 올라가기 싫나? 그러면 좀 더 놀아라. 좀 더 놀아라. 할배가 먼저 들어갈게. 더 놀아라. 물 먹으려고 그거 따라왔나? 그래. 담비 물 안 먹고 싶나? 어? 담비 물 안 먹고 싶나? 이거 빨간 물 먹어라. 어? 물 먹어라. 여인. 그래, 물 먹어라. 옳지. 물 먹어라. 물 먹어. 그래. 목이 안 마르나? 산에 갔다 와가지고 목 마를 낀데. 공부는 또, 와, 발을 담그노. 무식한 놈아. 발 담그면, 발 담가. <laughs> 걸쳐서 먹으면 되긴데. 그래, 그래.
또 새우 생각이 나서 간다. 새우 없다 캐도. 있나? 한 마리 있나? 없는데. 새우 없다 이놈아. 아, 그거는 죽은 건데 죽은 것도 먹나? 새우 죽은 것도 먹는구나. 사는 것도 먹고 죽은 것도 먹고 그러네. 그래. 꺼림없이 무봐라. <laughs>